안녕하세요, 수피입니다. 오늘 액괴를 소개할 건데, 그럼 한 개 시간 별로 없지만 그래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거는 올렸습니다. 이거는 피액괴라고 올렸고요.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이 통을 문구점에서 300원으로 구매하고요. 이렇게 담고 보세요. 이렇게 꽉 잡는 액괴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큰애 절대 절대 안 먹습니다. 이름 알려드렸나요? 피액괴라. 피액괴. 아니, 토마토 액괴인가? 아, 토마토 액괴를 일단 지었습니다. 이거는 올렸어요. 올렸긴 올렸어요. 네, 중간에 끊겨져가지고 세 번이나 고생을 해야 된다는 사실. 아, 세 번이나. 근데 이거 만드는 방법은 정말 쉬우니까. 재료가 딱 세 가지라. 다음 이것도 이거랑 같은 방법은 아니에요. 이 통이 같지. 똑같이 300원으로. 얘는 근데 랩이 너무 잘 되고, 끈적이지도 않고 짱 좋아요. 잘 흘러요. 잘 흐르고 랩도 됩니다. 아니, 청소는 됩니다. 보실래요? 이렇게 이제 여기 생기죠? 네. 좋고요. 네, 이렇게 잘 나오나요? 보실래요? 흐르는 거? 손 여기 있어요. 저 그냥 이러고 있어요. 진짜. 네, 이거는 올렸어요. 이 이름을 안 알려줬구나. 이 이름은 흐르기 대장 액괴라고 적었습니다. 흐르기가 짱이어서 흐르기 대장이라 지었습니다. 노란색이에요. 그 다음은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인데요. 네. 이 통은 이 통에 이거는 토마토 음료수 액괴라고 지었죠. 이거랑 이거랑 좀 다른 거예요. 좀 시끄러운 점이 아니라 옆에서 오빠가 종알종알거리고 있었어. 다음은 이 우유병 같은 우유병 액괴가 아닌 샴푸 액괴. 샴푸 액괴. 진짜 마블링 장난 아니에요. 그쵸? 개조해가지고. 근데 보라색이에요. 색깔이.
보라색이죠? 네, 어머나, 죄송합니다. 이런 점은 카메라에서 많이 나와요. 네, 죄송합니다. 파랑, 영상으로는 파란색 같이 보이죠? 그 다음에 고구마 점토 액괴. 고구마 점토 액괴죠. 진짜 고구마 느낌이고요. 고구마 껍질을 까면 그 안에 느낌이고요. 이거 진짜 같이 고구마. 이 제가 만들었고요. 이건 재료가 딱 한 가지였어요. 아, 두 가지였나? 두 가지였네요. 짱 좋았고요. 이렇게 고구마처럼 잘 되고 냄새도 고구마 냄새고 좋아요. 냄새는 그냥 점토 냄새? 고구마 냄새까지는 아니죠. 고구마 뭐 냄새. 이거는 2층 액괴입니다. 이렇게 튀어나고요. 이게 1층, 이게 2층입니다. 문 닫고 올게요. 오늘 다 닫고 왔고요. 이거는 1층, 아니 1층인가? 1층은 잘 드러납니다. 잘도 잘 흐르고 이렇게. 그럼 2층은 벗고 올게요. 이렇게. 2층은 버섯 느낌? 버섯 느낌이고요. 잘라볼게요. 근데 버섯 느낌이, 버섯 잘라볼게요. 이렇게 잘 안 잘리네요. 사탕으로 해요. 이거는 잘 늘어나지도 않고 합니다. 이게 2층이에요. 그렇게 좋지도 않고. 이거는 처음부터 있었던 복고기 액괴를 지었어요. 푸딩 액괴를 지었고요. 근데 있잖아요. 제가 저걸 다 올렸습니다. 이건 다 올렸어요, 여기는. 이거는 치즈 모래. 치즈 모래? 치즈 모래인가? 치즈처럼. 치즈 느낌? 근데 이게 잘 흘러요, 보시면.
잘 떨어지는 거죠. 별로 안 이거는 안 올렸어요. 만드는 방법을 까먹어가지고. 이것도 이건 올렸고 이건 안 올렸습니다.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것도. 이것도 손에 묻는 점이 있는데 통은 이거 올렸어요. 묻는 점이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나중에 이거 올릴게요. 만드는 법. 짱 쉬워가지고 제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물을 좀 많이 넣어가지고 흐르는 거고. 흐르는 거여가지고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네, 그러면 다음에 봐요. 구독 꼭꼭 해주세요. 안녕.